이틀 전에 내가 요거 선고 내리겠다.
선고.
선고 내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와, 나는 여기에 대한 윤석열의 반응, 윤석열 변호인단의 반응을 보고 나는 진짜 무서웠어요. 얘네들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당황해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지귀연이 선고 보고 이거 가자 계속 얘기를 해. 그러니까 지귀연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아직도 있다라는 방증이야.
그러네.
난 그게 무서운 거야, 내가. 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저는 보고
그렇게.
그렇죠.
있거든요.
네.
그 장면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이 사건 판결은 2026년 1월 16일에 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 저 내란 그 사건에서 만약에 이것이 내란에 해당하느냐, 내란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대통령의 이 판단권이 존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전제가 되는 그 재판의 그 심리 결과를 고려하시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나 하는 의견을 개진합니다.
이 계엄 선포 자체가 뭐 내란에 해당하는지 불법인지 이 부분은 이 사건 공소 사실의 쟁점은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에 관해서 다른 재판부의 판단을 보고 뭐 따라가거나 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좀 훌륭하신 분이 살고 계셨어요.
예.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관련 이야기.